안녕하세요, 마들렌 여러분들. 잘 지내셨나요? SCENTWIKI 김혜연입니다. 아, 그동안 이 사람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뭐, 뭘 하고 사는지 그동안 궁금하셨죠? 저희가 이번에 스튜디오를 새 단장을 하고 새로 이전을 하면서 새 단장을 하게 됐습니다. 지금 뒤에 보이세요? 이렇게 이렇게 뒤에 이렇게 향수 전시도 돼 있고요. 저 뒤에는 향료도 보이고, 그래서 새로운 공간에서 어, 뭐 영상으로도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거고, 여러분들이 이제 오프라인으로 매장을 방문을 하시면은 사실 뭐 매장이라기보다는 뭐 바의 느낌이 좀 강하긴 합니다. 네, 한번 오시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재밌는 시간을 가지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제 조만간 그때 한번 말씀드렸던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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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향수 요 보이시나요? 네, 여기 아마 여기 네, 새로운 향수 리뷰와 함께 돌아올 텐데요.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. 우리 영상으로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 저 앞머리 잘랐어요. 귀엽죠?